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구백삼십 일 되는 미국 대사관 지킴이 시민들의 행동입니다. 날씨가 오늘 춥다고 그랬는데 포근합니다. 한반도, 극동, 동북아시아의 정치 기류는 상당히 심각해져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시진핑이가 지금 중국 공산당 역사에 모택동 이후에 삼 연임이 되었습니다. 칠 인의 상무위원회도 다 시진핑의 수하들로 채워졌습니다. 중국 공산당은 완전한 독재로 들어섰습니다. 독재자는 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것이 독재자입니다. 중국 공산당 독재자 시진핑, 러시아 공산당 독재자 푸틴, 북한 공산당 독재자 김정은, 세계 최고의 독재자 세 마리가 우리 머리 위에 있습니다. 아, 이들이 마음만 먹으면은 우리 한반도 대한민국을 다시 한번 공산당의 시험장을 만들 수 있는 것입니다. 육이오 전쟁 때는 백만 명의 전 사상자가 나고 천만의 이산가족이 발생했지만은 다시 한번 전쟁이 일어난다면은, 아, 사망의 숫자는 천문학적인 숫자가 될 것이다. 악의 축 독재자 공산당 세 마리가 이 땅에 다시 한번 전쟁을 한다면은 이번에는 끝장 보자 하고 달려들 것이기 때문에 쏟아부을 수 있는 화력은 전쟁 초기에 엄청나게 쏟아부어서 저희 대한민국이 초토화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거는 전략 전술상 그렇게 할 것입니다. 육이오 전쟁 때에는 김일성이가 이 남쪽을 우습게 보고 침공한 지 사흘 만에 서울에 입성하고 난 뒤에 바로 남하를 안 했습니다. 거기서 서울에 입성하는 순간에 대한민국의 수도 서울을 점령했으니까 아, 전쟁은 끝났다 이렇게 생각하고 태무심했습니다. 그게 하나가 있었고, 또 하나는 육이오 전쟁 동부전선 춘천을 통해서 넘어오던 북한군이 춘천 전투에서 임부택 그때 대대장이 극렬하게 저항하면서 서울에 합류를 빨리 하지 못했습니다. 육이오 전쟁의 미스터리 중에 하나가 바로 춘천 전투도 미스터리 중에 하나였고, 또 김일성이가 왜 서울에서 빨리 남하하지 않았는가, 그것도 미스터리였습니다. 근데 이제는 그런 미스터리한 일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왜? 북한이 바로 육이오 전쟁에서 실패의 교훈을 그들은 이미 갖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는 전쟁이 일어난다면은 쏠 수 있는 모든 무기를 동시에 다발적으로 쏟아부어서 바로 이 서울도 불바다가 될, 그들이 말하고 있습니다. 서울 불바다, 서울도 금방 불바다가 됩니다. 여기 인구가 천만이 삽니다. 수백만이 한꺼번에 날아가 버릴 수도 있는 그런 전쟁을 우리는 체험해야 된다. 그런 말씀 드립니다. 중국 공산당이 어마어마한 힘으로 국제 질서를 어지럽힐 것입니다. 시진핑 다음으로 어지럽힐 것입니다. 그에 대해서 전 세계가 대비해야 되고, 특히 우리 한국은 심각하게 대비를 해야 된다. 이렇게 지금 집안 싸움하고 있을 때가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치권에서 연일 도둑놈들이 큰 소리 치고 있고 죄지은 놈들이 큰 소리 치고 있습니다. 검찰이 속도를 내지 않고 뭘 하고 있느냐 그동안 했는데 그동안 범죄 사실 축적하느라고 시간이 걸리는 모양입니다. 구속이 잘 되고 있습니다. 국방장관도 구속되고 뭐 경찰청장도 구속되고 민주 뭐 연구원인가 뭐 김용희도 구속되고 줄줄이 구속입니다. 중요한 것은 유동규. 감옥에 있다가 풀려나온 유동규가 시한폭탄 발언을 계속 해대고 있습니다. 한 사람이라 해야 안 되겠습니다. 유동규 같은 그런 사람에게는 나중에 법정에서 이 나쁜 놈들 잡는데 일등 공신이 되었다 할 때는 선처를 해서 그에게 법정이 베풀 수 있는 최고의 혜택을 베풀어서 선처를 해줘야 돼요. 왜? 입을 다 자꾸 채우고 있으면은 도둑놈 못 잡지 않습니까? 근데 유동규가 지금 작심 발언하고 있습니다. 왜? 이재명이가 의리가 없다. 이렇게. 그 기나긴 세월 지가 변호사 할 때부터 알고 지낸 김문기, 나는 그런 사람 모른다. 유동규? 그것도 나 저 밑에 뭐 내가 그렇게 친한 사람이 아니다. 꼬리 자르기 하고 하다 보니까 유동규도 화가, 화가 났습니다. 유동규도 시간이 지나 보니까 자기가 최측근이 아니다. 최측근이 있는 놈은 다 정치바닥에 가 있고 자기랑 꼬리 자르기 하고 있고, 따지고 놓고 보면 자기는 뭐 지금 빚이 져 있대, 빚이. 그런 인생을 살면서 감옥에 가 있고 하다 보니까 유동규도 아, 이래서는 안 되겠다. 내가 지은 죄는 내가 지, 지, 질 테니까 당신들이 지은 죄는 당신들이 져라. 이게 유동규 말입니다. 그래서 유동규는 지금 불고 있습니다. 자신의 죄는 자신이 불고 있고 자신이 짓지 않은 죄는 짓지 않았다고 얘기하고 있고, 그래서 지금 민주당의 이재명의 측근들 정진상이 날아가게 됐습니다. 그리고 그 당시 서울지검장, 중앙지검장, 뭐 이정수인가 뭐 제가 볼 때는 검사들만 판사, 검사, 대법관들 아마 법조계에 연관되어 있는 인간도 수두룩할 거예요. 돈도 엄청나게 받았을 겁니다. 나쁜 놈들 돈을 받아 먹으면은 끝내는 나중에는 다 토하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이 세상에 토하지 못하면은 저 세상 가서도 심판받습니다. 한 치 앞 내일도 못 보고 사는 인간들입니다. 제가 늘 하는 말 보면은 뭐가 있냐면은 바르게 살면은 먼 미래가 안 보여도 조그만 미래는 다 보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에게 항상 교육이라는 게 바르게 살아라, 착하게 살아라 이렇게 가르치는 이유가 바로 내일이라고 하는 그 다가올 미래에 대해서 늪에 빠지지 마라. 희망을 갖고 바르게 가면 내일이 있고 또 다른, 또 다른 내일이 있고, 그래서 인간은 내일을 향해서 미래를 향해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학교에서 가르치는 윤리 도덕 시간에 항상 정의롭게 바르게 살아라는 거예요. 종교가 또 바르게 살게끔 가르치고 다 바르게 살게끔. 예. 그래야 세상이 굴러가고 그래야 그 세상이 인간들의 세상이 되는 것입니다. 이재명과 같은 인생을 살면 그건 좀비의 세상입니다.
이재명은 좀비 대마왕 같아요. 인생 사는 모습과 방법을 보니 말도 앞뒤가 하나도 안 맞습니다. 이재명이가 예전에 엠비 막 이쪽에서 구속하고 할 때 저항하니까 뭐 하여튼 제가 트위터 쓰는 건데 제가 막 까먹기는 까먹는데 하여튼 결론이 뭐야. 죄진자는 반드시 처벌해야 된다. 그때 이 적폐수사 과다, 적폐수사 과한, 도둑놈 잡고 나쁜 놈 잡는데 그게 적폐수사를 하면은 그런 적폐수사는 끊임없이 해도 된다. 그래서 상관없, 그런 얘기 했습니다. 지금 그 말이 바로 이재명 본인에게 해당되는 말인데도 불구하고 그게 몇 년 전에 했는 말입니다. 그 아까 제가 말했지 않습니까? 바르게 살면 미래가 보이는데 이재명은 매 하루 한순간도 바르게 안 사니까 내일이 안 보이는 거예요. 내일이 안 보이는데 그거를 트위터에서 쫙 올려놓으니까 진중권이가 그 말을 다 또 퍼뜨리고 올리고 있어요. 바르게 살지 않는 자는 절대로 내일이 없고 미래가 없어요. 돈을 쫓아서 간 모든 인간들은 결과는 다 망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게 망하는 길이 시간의 문제일 뿐이지 다 망하는, 그냥 혼자 살면 몰라도 뭔가 뜻을 갖고 사는 인간들, 그런 인간들은 바르게 살아야 되고 돈의 노예가 되지 말아야 돼요. 높아지려는 자는 낮아지라고 하는 말이 있는데 전판다. 낮아는 안 지고 싶고 다 높, 높은 데 올라가고 뭘 하고 싶어 합니다. 높은 데 올라가면 올수록 어느 날 떨어질 때는 그냥 무참하게 박살납니다. 그게 세상의 진리고 이치인데도 불구하고 인간들은 그런 이치를 깨달으려고도 하지 않고 배우려고도 하지 않습니다. 대한민국은 위대한 나라입니다. 이승만 대통령과 박정희라는 그 인류 역사에 당대 이런 위대한 인물도 없었습니다. 그런 인물들과 함께 살아온 대한민국 국민들은 행복한 사람들입니다. 이승만 대통령은 위대한 사상가요, 정치가요, 위대한 혁명가였습니다. 이승만 대통령은 그 당시 이천오백만 국민들에게 자유가 무엇인지 아무도 모르고 조선의 백성으로 일본의 신민으로 살아왔는데 어느 날 이승만 대통령은 바로 그 이천오백만 국민들에게 자유라는 개념을 선사했습니다. 자유. 평생을 노예살이하고 종살이했는 그 이천오백만 국민에게 자유라는 개념을 선사했던 위대한 사상가였다. 그리고 바로 그들에게 노예의 삶을 산 백성에서 바로 주인된 자격을 준 국민이라고 하는 명칭을 부여했습니다. 이천오백만 국민들은 노예살이하다가 한순간에 주권을 가지고 자유를 가진 국민이 되었습니다. 누구 때문에? 바로 이승만이란 위대한 사상가요, 정치가요. 그래서 이승만은 바로 이 오천 년의 역사, 노예와 종, 그리고 그들을 지배하는 양반, 이런 계급 사이를 바로 한순간에 깨어버렸습니다. 그게 바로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이라는 이 나라를 세우면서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승만은 위대한 혁명가. 천구백사십팔 년 팔월 십오일 대한민국 건국은 바로 위대한 인류사의 혁명이었고 우리 오천 년 역사의 위대한 혁명이었어요. 그래서 이승, 이승만은 위대한 인물인 것입니다. 박정희는 국민들이 할 일이 없어서 농한기 할 일이 없어서 고수도 뭐 도리직구땡 치고 있던 그들에게 야, 놀지 말고 일어나, 새벽에 일어나서 할 일에서 마을길도 쓰고 초가집도 없애고 해보자. 마을길도 넓히고 다 했습니다. 바로 박정희 대통령은 삼천만, 사천만 국민들이 하면 된다, 할 수 있다, 그런 생각을 갖게 만들고 행동을 변화시킨 그런 위대한 행동가였고 그 역시 혁명가였습니다. 그 두 사람의 그런 열매들이 지금 오늘날 대한민국에 이 영광을 준 것이지, 절대로 신영복 같은 간첩새끼나 주사파 같은 간첩새끼나 김일성의 주사파를 철학을 배운 인간들이 남과 북을 바꾼 사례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제가 말합니다. 찌질이라고. 찌질이. 찌질이들이 지금 큰 소리 치고 있다 보니까 자꾸 혼돈이 생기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대한민국 국민들은 위대했고 행복한 국민들이었다. 왜? 위대한 위인들을 우리는 두 번이나 연속적으로 모셨기 때문에. 근데 이 빨갱이들은 한 번도 그런 위대한 인물들을 모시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바로 낙오자요, 좀비요, 패배자인 것입니다. 그런 패배자들에게 우리가 이 대한민국을 맡겨서 되겠습니까? 그래서 우리 국민들이 정신을 차리고 이 땅을 잘 지켜야 됩니다. 이승만 대통령과 박정희 대통령의 그런 위대한 사상과 그 유언을 우리는 잘 받들어서 대한민국의 가치, 그래서 그게 천년의 역사가 되게끔 만들어야 된다. 대한민국도 천년이 갈 수가 있습니다. 그런 썩어 빠진 좀비 같은 정치인들만 제거한다면 천년이 갈 수 있다. 그런 말씀 드립니다. 예, 구백삼십 일 되는 미국 대사관 지킴이 시민들의 행동이 되었습니다. 어젯밤에는 박 목사님께서 몸도 불편하신데 와서 찬바람을 쐬고 가면서 하룻밤을 또 지켰습니다. 욱일고 변함없이 하룻밤을 지켰습니다. 그리고 이제 방금 뿔나는 이숙녀 대표, 케이비에스 국영방송일 때 탤런트, 그때는 국가공무원이었어요. 이숙녀 대표님이 오셔서 이 아침 일찍 초소를 지키고 있습니다. 진실로 진실로 돈이 아니고 명예도 아니고 가치를 향해서 자기의 생각과 행동을 옮기는 그런 사람들이 반드시 대우받는 그런 세상 와야 됩니다. 가치를 인정받는 그런 세상 와야 됩니다. 누가 진실인지 누가 거짓인지 그런 것들이 분별되는 그런 세상에 와야 됩니다. 지금 이 세상은 거짓된 자들이 진실된 자들을 공격하고 있고 그 거짓된 자들의 요망한 혀가 사람들의 판단을 흐리게 하고 있습니다. 요사스러운 혀를 놀리는 자들 반드시 망하리라 생각합니다. 네, 여러분 한 주 시작입니다. 건강하게 잘 보내시고 파이팅 하시고 다음 주에도 또 좀비들이 기어나오면 우리 나와야 됩니다. 지난 토요일 날 우리는 용산에서, 서울역에서, 대한문에서, 광화문, 동화문에서 멋지게 싸웠습니다. 좌파들보다 두 배가 많았습니다. 싸웠던 모든 분들에게 박수를 보내고 하나님께서 반드시 여러분들의 그 수고에 보답을 주실 것이라 저는 믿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